먼저 들어와서 왼쪽으로는 현관 팬트리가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반대로는 신발장이 있습니다. 자세한 디테일 컷은 영상 후반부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들어와서 왼쪽에 복도 한번 보여드리고요. 이쪽에 욕실 모습입니다. 그리고 첫 번째 침실이고요. 다시 나와서 여기 오른쪽으로 두 번째 침실, 그리고 반대편으로 여기 세 번째 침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나가면은 앞에 팬트리 공간이 있는데요. 이 공간이 상당히 넓은 편이기도 하고, 그리고 안쪽에 여기 실외기실이 있습니다. 이렇게 실외기실과 대피 공간이 있고요. 다시 나와서 왼쪽에 주방부터 오른쪽에 거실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거실에서 보는 주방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앞에 주방이 있습니다. 아일랜드장이 가운데 있고 왼쪽에 냉장고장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싱크대가 보이고, 그리고 이쪽에 그 옆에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안쪽에 안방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안쪽에 들어가면은 여기 오른쪽으로 파우더장이 있고요. 반대편으로 안방 욕실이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시스템장을 짜놓을 수가 있고요. 이렇게 모두 살펴봤습니다. 원주 롯데캐슬 시그니처 사고팔 대 전월세 구할 때는 저희 부동산 연구소 공인으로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